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성경 읽기로 돌아왔는데요. 이번 시간에 읽어볼 성경 구절은 이 로마서 14장부터 15장까지를 한번 읽어볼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드디어 오늘까지만 로마서 14장부터 15장을 읽으면 드디어 내일부터는 내일부터 고린도전서 1장에 들어가요. 정말 또 기대되죠? 벌써 좀 뿌듯하기도 하고 이렇게 성경을 많이 읽었다는 것이. 내일부터는 요 고린도전서도 한번 열심히 읽어봐요. 하지만 그전에 일단 로마서를 먼저 다 열심히 읽어야겠죠? 그럼 바로 로마서 14장부터 읽어볼게요. 로마서 제14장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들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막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나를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함이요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각 사람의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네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게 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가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하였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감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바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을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으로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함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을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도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리라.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기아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누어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로마서 14장부터 15장까지를 한번 읽어봤어요. 오늘 저는 읽으면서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이쪽 부분에서 어디였냐면 잠시만요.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였냐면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 부분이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자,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우리가 살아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있는 거고 만약 죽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죽는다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살든지 죽든지 다 어떻게 하든지 우리는 주님의 것이고 주님의 그것도 죽든지 살든지 주님의 뜻인 거예요. 자, 이것도 한번 쉬운 성경으로 찾아서 읽어드릴게요. 로마서 8장 있네요. 로마서 8장을 찾아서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로마서 14장 8절 한번 찾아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성경으로. 우리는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 죽습니다. 이처럼 살든지 죽든지 우리는 온전히 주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우리가 살아있어도 우리를 위해서 살아있는 사람이 없고 만약에 죽어도 자기 자신을 위해 죽는 사람은 없어요. 없다는 게 나와 있는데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살아있어도 감사하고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그리고 만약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7개월밖에 못 살고 죽는다 그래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열심히 기도하면, 제가 저번에 어떤 방송에서 봤는데 7개월 산다고 했는데 7년을 더 살았다고 어떤 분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 죽는다고 하더라도 속상해하고 짜증내지만 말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영 싫고 무서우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죽는 거나 사는 것뿐만이 우리가 주님의 것이고 죽는 것 사는 것만이 주님의 뜻이 아닌, 지금 제가 이 성경을 읽고 있는 것도, 그리고 지금 해가 뜨는 것도, 지금 이 찬양이 나오고 있는 것도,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도 모두 주님의 뜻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것이 주님의 뜻일까라고 생각하고 주님의 뜻대로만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기도하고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성경을 읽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우리가 죽어도 하나님의 뜻이고 살아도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죽든 살든 하나님의 뜻인 것을 알고, 만약 의사가 7개월 뒤 죽는다고 하여도 불만 불평하지 않고 무섭다면, 만약 그것이 두렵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그 7개월 동안이라도 즐겁게 살아가고, 그리고 만일 하나님 이 모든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마귀의 뜻이 아니고 악마의 뜻이 아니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실 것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대로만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즐거운 하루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그럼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그럼 모두 안녕.